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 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대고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뗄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지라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은 잘못된 선택으로 인구조사를 했던 다윗을 통해 다윗 왕궁에 임했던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칠만 명이나 되는 백성들이 죽게 됩니다. 갓이 다윗에게 천사가 선 아라우나 타작마당의 제단을 쌓으라고 이야기하고 다윗이 아라우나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타작마당과 소를 사서 하나님을 위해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에는 재앙이 그치게 됩니다.
다윗은 큰 실수를 했습니다. 자신이 인구조사를 통해 세금을 거두고 노역과 군역에 백성들을 동원할 생각으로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왕이었지만 다윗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그가 다스릴 나라가 어떤 원리에 의해 어떤 가치관에 의해 세워져야 할지 그를 먹이시고 입히심으로 보호하심으로 왕으로 세우시며 가르치셨는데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인구조사하는 범죄를 했습니다. 그 결과 백성이 칠만 명이나 죽는 비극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다윗됨과 위대함은 이 뒤에 나옵니다. 바로 리더인 다윗이 책임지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백성 앞에서 책임지는 모습, 이것이 바로 다윗의 리더십의 모습인 것입니다. 십칠 절에 그는 양들의 책임이 아니다, 즉 백성들은 죄가 없다 하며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쳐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자신에게 이 책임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남에게, 상황에게 전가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잘못한 책임을 이리저리 떠넘기며 남 탓을 하는 자입니까? 상황 탓을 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 회개하고 고치고 책임지려는 자입니까? 다윗의 이러한 진정한 회개의 모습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그것을 공짜로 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값을 지불해서 하나님께 드리려는 모습에서 그 진정성은 더욱 빛나게 됩니다. 회개하고 실제적 예배를 드림으로 그 회개가 참된 것임을 증명합니다. 결국 이곳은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는 곳이 된다고 역대하 삼 장 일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수하고 실패한 자리에서 참된 회개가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예배를 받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임재를 부으셔서 그곳을 거룩한 곳으로 세워가십니다. 내 실수로 망가진 것 같은 삶의 영역이 있습니까? 관계의 영역이 있습니까? 누구 때문이라 하기 전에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를 반드시 예배의 자리로 만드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